모두들 반가워요. 오늘 영상의 아이들은 풍란과 같은 환경에서도 잘 자랄 수 있는 걸어서 키우는 기타 난들입니다. 이렇게 해고에 붙여서 걸어서 키우는 블루문도 있습니다. 블루문은 보라색 꽃을 피우는 아이인데요. 풍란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서양 풍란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블루문 판매 가격은 육만 원이고요. 첫 번째 블루문, 두 번째 블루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, 이렇게 일곱 점이 있습니다. 지금은 꽃대가 나와 있질 않지만 대중 없이 꽃대가 나오니 꽃을 올해 아니면 내년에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거미란입니다. 거미란은 이렇게 뿌리와 꽃만 보이는 아이인데요. 이렇게 부작으로 걸어서 키우는 아이입니다. 거미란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거미란입니다. 꽃은 첫 번째와 동일하고요. 조금 진한 아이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 보실 아이는 지네발란입니다. 지네 같은 느낌이 들죠? 꽃도 아주 앙증스럽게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입니다. 지네발란도 이렇게 해고에 부착을 해서 키웁니다. 지네발란 해고 판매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이렇게 지네발란도 다섯 점이 있네요. 잘 자라기 위해서는 수분 유지가 꼭 필요합니다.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차밍 루비입니다.
이렇게 지금 포트도 몇 개 있는데요. 빨간 예쁜 꽃을 피우는데 카틀레야 중에서는 초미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꽃대들이 조금씩 보이네요. 연중 대중 없이 꽃대가 피고 지고 합니다. 지금 보시는 포트의 차밍 루비는 한 포트당 이만 원입니다. 촉수도 많고 아주 튼실튼실 건강하네요. 차밍 루비도 이렇게 구피에 부착을 해서 키우기도 합니다. 지금 다섯 점 있어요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이렇게 구피가 있는데 차밍 루비의 구피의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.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덴드리움 앙팡입니다. 이렇게 천정에 걸어서 키우시면 아주 보는 재미가 쏠쏠하네요. 지금 앙팡이 열 점이 있는데요. 지금 꽃대가 나와 있는 아이는 한 점 있네요. 판매가는 오만 원입니다. 랜덤 발송이고요. 쭉 이렇게 열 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앙팡 대주가 하나 있는데요. 꽃이 활짝 폈다가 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아이는 십만 원입니다. 참고로 하시고요. 제가 오늘 이렇게 조금 다른 아이들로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 날씨가 무더운 게 이제 본격적인 여름인가 봅니다. 여름철 모두들 건강 조심하시고요. 유월 첫 시작 하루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영상 끝.